궁금해 궁금해 죽겠네 죽겠네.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의 공포 흔한 호기심. 너무 오랜만이잖아요. 여러분 공포 호기심 없어서 많이 더우셨죠? 오늘 공포 호기심과 함께 마지막 더위 날려보내시죠. 그럼 오늘 공포 흔한 호기심은 뭔가요?
많은 분들이 댓글 달아주신 구석놀이!
잠깐만, 구석놀이 벌써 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얼굴이 구석인데?
우가 우가 이 녀석이! <laughs> 잠깐만요. 이거 뭐죠?
여기는 흔한남매 사무실입니다. 저기 인천집에서 안경을 안 가져왔어요! 이쁘게 봐주세요.
아, 그래서 안경 문신하실 거예요?
네, 문신했습니다. 한번 안경 문신하고 다니세요. 되게 편한데요?
이 녀석이!
잠깐만요, 타오님. 구석놀이라고 하면 구석에 한 명씩 총 네 명이 있어야 되잖아요. 저희 두 명이라고요.
그래서 오늘 특별한 special guest를 모셨습니다.
Special guest요?
우리의 곁에서 늘 웃음과 재미를 주는 슈퍼맨이 돌아왔다.
아, 슈퍼맨이 돌아왔다. 항상 웃음을 주시죠. 너무 좋아요. 음, 농담입니다. 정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분들 보기만 해도 웃음이 나죠? 슈크림빵! 어, 나 슈크림빵 보기만 해도 웃음이 나잖아. 먹으면 더 웃음이 나고.
이 녀석이! 정말 이제까지 정말 장난이었고요. 진짜 제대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일상의 행복과 웃음을 초대으로 드리는 유튜버, 유튜브의 미래, 유튜브의 꽃, 유튜브의 소금, 유튜브의 햇빛, 슈뻘맨!
어서오세요, 슈뻘맨!
저는 영식이요.
저는 동욱이 형이에요. 여러분들에게 행복과 웃음을 드리는 유튜브의 미래 제대로 설명해 주셨습니다. 슈뻘맨입니다.
제가 지금 꿈을 꾸고 있나요? 우리 채널의 슈뻘맨이라니!
흔한남매 채널에 슈뻘맨이 나오다니!
야, 이거 꿈 아니야, 꿈! 우리 야 여러분들이 많이 보고 싶어 하셨습니다. 우리 채널에서 슈뻘맨 나오시는 걸 너무 보고 싶어 하셨어요. 정말 박수 한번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슈뻘맨을 초대해준 야들 너무 감사합니다.
고마워 얘들아.
근데 오늘 무슨 실험인지 알고 오신 거예요?
과, 과학 실험 아닌가요?
호기심 실험 아니에요?
호기심? 맞아요.
공포 호기심?
자, 오늘 같이 해볼 공포 호기심 구석놀이입니다.
와.
정말 유명한 공포 호기심이죠. 구석놀이 하면 귀신이 나올까? 라는 호기심인데요.
어.
자, 여기 보이시죠? 자, 이 사무실 곳곳에 있는 구석으로 저희가 이동을 하는데요.
네?
정말 운이 좋으면 구석에 귀신이 서 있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아 뭐야? 아, 잠깐만 무서워.
야, 운이 좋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운이 나빠야 돼.
더 운이 좋으면 빙의가 될 수도 있다고 해요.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아, 가자 영시야 가자.
여기서 운이 더 좋으면 이 장소에서 사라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아니, 운이 안 좋아야 되는 거네.
그리고 정신을 차리면 이 사무실 어딘가에서 나타날 수 있다고 해요. 우와! 더 재밌게도 사 층이네요?
아, 혹시 지금 사라져도 되나요, 저희?
잡아. 문 잠가!
아니,
문 잠가!
탈출해!
앞뒷문 다 잠가! 다 잠궈요. 자, 이 사 층에서 사라져서 삼 층이나 이 층에서도 발견될 수도 있다고 해요.
어.
경찰서에 전화해. 살려주세요, 제발.
음, 늦었어. 자, 그 다시 발견했을 때는 기억이 전부 다 지워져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구석놀이 어떻게 하는지 정확하게 설명 갑니다! 시작 전 귀신이 나타났다는 신호를 미리 정해둡니다.
그리고 빈 방에 빛과 전등을 모두 차단합니다. 말로 신호를 보낼 신호자 한 사람을 정한 뒤 참가자들 모두 자신의 이름을 작게 세 번 속삭이고 각자의 모퉁이로 가서 벽을 본 상태로 섭니다.
신호자가 하나, 둘, 셋 신호를 하면 모두 한 칸씩 옆 모퉁이로 이동합니다.
만약 실수로 반대로 돌거나 멈춘다면 아무 소리 내지 말고 잠깐 전등을 켜서 게임을 중단하고 잠시 후 불을 끄고 다시 게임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반복합니다. 그러다 한 명이 사라진다면 당황하지 말고 신호자가 신호를 보내서 남은 세 명은 자신의 이름을 거꾸로 세 번 작게 말한 뒤 벽에서 몸을 떼지 않고 스위치를 켭니다. 그 다음 환기를 하면 되죠.
만약 한 명이 움직이지 않고 서 있다면 귀신이 나타난 것이므로 모두 귀신 뒤로 모인 다음 자신의 이름을 거꾸로 세 번 속삭인 뒤 스위치를 켜고 환기를 시켜줍니다.
주의사항! 이 방에 참가자 네 명 외엔 아무도 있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신호자 외엔 아무도 소리를 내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절대 마세요.
네, 따라하지.
슈뻘맨님들 괜찮으시겠어요?
안 괜찮은데요?
사실 저희도 무서워요. 나 다리가 떨리고 오줌이 날 것 같은데.
지나가고 싶어. 근데 이게 진짜 궁금한 게 리얼로 저희가 이거를 하는 거죠?
네, 리얼로 해서 정말 어떤 경험을 했는지 우리 야 여러분들께 말해주면 됩니다.
만약에 슈뻘맨이 사라진다면 저 잊지 마세요.
이제 내가 동욱이 형이야!
이제 내가 영식이 형이야! 자, 아니 그러면은 만약에 본인이 이 게임을 끝내고 싶다. 절대 말을 하면 안 돼서 신호를 정해야 되거든요.
그럼 제가 대표로 하나 둘 셋을 할게요.
신호자? 오케이, 신호자.
그럼 그 외에는 절대 말을 하면 안 돼요.
하나 약속해요.
네.
귀신 들린 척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아, 그런 거 하지 말기.
아, 진짜 리얼.
절대 하지 말기.
왜냐면 저희 흔한호기심 진짜 진지해야 되는 게 우리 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진지하게 해야 되고, 우리 냐 여러분들은 저희가 대표로 하는 거니까
때문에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오, 지방령.
지방령. 자, 연습해볼게요. 이 지형도 한번 익힐 겸
네네.
네.
할게요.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어후 하면 큰일 나요. 어후 영혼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수 있어요.
아, 연습이니까 연습이니까 조심해야 돼.
너 때문에 우리가 다 죽을 수도 있어.
맞아요, 그건 맞아요.
입국 막는다.
하나, 둘, 셋.
야, 여기가 좀 기네. 어.
자, 요렇게 한 바퀴 돌았습니다.
아, 이러면 끝인가요?
연습 한번 해봤습니다. 어떻게 안전은 괜찮으시겠어요?
충분히 안전할 것 같습니다.
안전이 우선이니까 진짜 안전하게 이 실험.
귀신도 슈뻘맨을 막을 수 없습니다.
왜 이렇게 다리를 떨고 계세요?
어, 오늘 확실하게 슈뻘맨의 파워 보여드릴게요.
이건 오줌 아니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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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 아니 아직 아직 아닙니다.
자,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여러분들이 많이 보내주신 공포 호기심 사연 구석놀이를 하면 과연 귀신이 나올까? 슈뻘맨과 함께 제대로 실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한호기심. 예.
왜?
뭐야?
커피 쿠폰 찾았어.
아, 깜짝아. 아, 왜 그래? 자꾸 장난 안 치기로 했잖아요.
아니, 시작도 안 했는데 이러시면 어떡해요?
나 아니 미안해요. 미안한데 어쩔 수가 없었는 게 나 이거 하나만 더 찍으면 공짜인데 이거 저기 구석에서 구석에서 찾았어.
아니 그럼 좋아하셔야지 왜 소리를 지르세요?
쿠폰 압수. 쿠폰 주세요.
드릴게요. 내가 커피 먹어야지. 구석놀이를 하면 잃어버린 물건을 찾는다.
그리고 하나 둘 셋 하면 이동.
이게 아까 좀 이따 이거 카메라를 엄마!
왜 왜 왜?
아니 장동이 같은데 왜?
아니 진짜
아, 내가 다리 잡았어. 내가 다리 잡았어.
실제로 실험할 때는 이러시면 안 돼요. 저 진짜 장난 안 치기로 약속했잖아.
아니 아니 이게 이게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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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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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쾅 하고 다치면 그때부터 세 번 외치고 시작할게요. 이름.
네.
한동욱, 한동욱, 한동욱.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동안 시동 시동안.
동안 동안 눈 뜨셔도 됩니다.
네.
우와.
드시고 환기를 좀 시키겠습니다.
빨리 환기시켜주세요.
아니, 아니, 저기.
현기증나요.
얘들아, 나 살았어.
머리 어지러워.
와, 식은땀 나.
좀 쉬어, 좀 쉬어.
와, 이거 뭐야, 이거 진짜.
어땠어요? 한번 느낀 걸 한번 말, 말씀을. 나는 갑자기 하다가 목이 너무 간지러운 거야. 이거 말을 하게끔 시키는 것처럼 마치.
근데 저는 진짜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분명히 제가 혼자 걷고 있는데 동욱이는 여기서 걷고 있는데 내 뒤 바로 뒤에서 누군가 따라와. 아, 거짓말!
아니, 아니, 진짜 이건, 이건 진짜 거짓말이다.
아니 진짜 진짜. 아니 진짜로 아까 연습 때부터 발소리가 내 발소리 들리고
근데 유독 발소리 큰 사람이 있어.
맞아요, 누구 그냥 이랬어.
누구야, 너?
아니, 그래서 누구예요?
아, 발소리 큰 건 전데 근데 그걸 따라서 한 번 더 들렸다니까요?
아!
내 뒤를 바로 따라가는 것처럼.
아!
아니 진짜로.
슈뻘맨 채널 명예를 걸고.
아니 이건 진짜 거짓말이 아닙니다. 저 진짜 무서워서 이런 거 거짓말을 못해요 지금.
근데 이게 근데 다 각자가 느끼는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험들을 하려고 이러는 걸 하는, 하는 거거든요, 강령술을.
나는 아까 커피 쿠폰 어떻게 했는지 내가 기억이 안 나네.
아, 진짜.
누구, 내가 누구 줬었나?
<laughs>
갑자기 그게 무슨 그걸 걱정하신다고요?
아니, 없어, 내가. 어?
아, 나, 나, 저 줬잖아요? 쿠폰 압수. 쿠폰 주세요.
드릴게요.
아, 저 지방령. 아. 근데 이런 개개인마다 약간 소름 끼치는 이런 것들이.
아. 근데 소름 끼쳐. 말, 너한테 말을 시키는 거야?
아니, 목이 너무 간지러워, 갑자기. 아, 환절기라서. 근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기침을 할 뻔했어.
그러면 귀신이 네 몸에 들어갈 수 있어.
다행이다, 안 해서.
그래, 발소리 너무, 너무 지어낸.
진짜 진짜 지어낸 게 아니에요.
발소리는, 발소리 너무 지어냈어.
진짜 진짜. 아니 진짜 지어낸 게 아니야 진짜로. 그 저 식은땀 났다니까. 저 몸 뜨거워요 지금 진짜로. 진짜. 아 뜨거워 진짜. 진짜로 뜨거워요 몸이.
아, 근데 다행히.
별 이상 없어요? 어, 잠깐만. 어. 왜 원래 나한테 반말 안 했는데 어라 그랬어? 잠깐만, 나한테 반말 뭐야, 뭐야?
아니 아니 진짜 진짜 전혀 이상 없습니다.
나한테 원래 반말 안 했는데!
지금
아,
아니, 나는, 나는.
영식이에요.
아니, 정말로 지금 누군가 몸에 귀신이 들어갔는데 귀신이 아닌 척하고 있을 수도 있단 말이야.
그쵸. 확실히 해야 돼, 이거는.
각자 알, 알고 있는 비밀 질문들 있잖아요. 서로 뭐 짱친이고 짱친이니까 해보세요.
이건 나밖에 모른다.
나밖에 모른다. 이 친구에 대한 비밀 나밖에 모른다.
이걸 확실히 해야 되잖아요.
네네, 확실해야죠.
이 질문으로 한동욱이 맞는지를 확실히 확인해야
어.
어, 맞습니다.
되니까.
한시예요?
네.
저 한시예요.
뭐야, 한시인데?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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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상한데 어이라고.
갑자기 저 동욱이가 어이라는 말을 쓴 걸 본 적이 없어.
아, 근데 내가 어이라고 했어요, 방금.
어이가 없는데? 어! 자기 한 말 기억 못한다.
아, 나 기억이 안 나서.
안 되겠다. 넌 질문으로 확실하게 판가름을 해야 될 것 같아.
에.
자, 질문하겠습니다. 너 엉덩이에 있는 점의 개수 몇 개야? 이건 너만 알아.
이거 말하면 진짜다.
이건 너만 알아.
본점, 체인점까지 다 하셔서.
이거 개수 틀리면, 자, 이거 개수 틀리자마자 바로 묶어야 돼요.
괜히, 괜히. 뭐야, 뭐야, 잠깐만.
한동욱 아닌 거야.
본인은 알아요?
저는 알아요.
아!
얘가 아닌 게 더 이상하지 않아?
아니, 우리 둘이 아니 잠깐만 잠깐만.
네가 뭔데 알아 그걸?
아 목욕탕을 아 우리 목욕탕 가서
아, 뭘, 아니 근데 목욕탕 가서 내 엉덩이를 보고 있었다고?
아.
아, 볼 수 있죠, 볼 수 있죠.
아
먼저 탕에서 나갈 때 볼 수 있지. 근데 이거 틀리면 진짜로 우리가 꽁꽁 묶어서 퇴마사님 불러야 돼.
근데 자기 엉덩이 저걸 어떻게?
저희가 카메라로 그럼 쭉 정답 좀 찍어도 될까요?
모자이크 처리해주시면 가능합니다.
괜히 흔한남매랑 콜라보 찍으러 왔다가 엉덩이 전까지 말, 말하게 되네.
확실히 얘기해도 한두 번 아니지. 몇 개의 엉덩이죠.
가만히 있자.
가만히 있자.
가만히 있자? 가만히 찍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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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는다.
엉덩이에 점이 빵개! 저는 엉덩이에 점이 없습니다.
빵개? 빵개?
아, 동욱이 맞네.
아, 어, 어, 아, 없어, 없어.
오!
어, 한 세 개 말하면 바로 묶을라 했거든?
어, 어.
없네. 동기 맞아요.
진짜 없어요?
아, 없어요. 이거 내가 아는 것도 이상하긴 한데, 아니, 우리가 목욕탕 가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알고 있는 거니까.
어!
아, 동기 맞구나.
동욱이 형 왔다고!
와, 대박.
자, 가겠습니다. 검증의 차례. 영식님 검증의 차례.
아 근데 이거 수... 자, 너 허영식 맞아?
맞아.
너 별명 중에서 젖꼭지 <laughs> 별명 뭐야?
아니, 이거는 잠깐만.
이거는 영식이만 몰라.
아니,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 둘이 싸우는 거 아니죠, 갑자기?
아니, 내가 맞는데 내가 이거를 얘기를 꼭 해야 되는 거잖아.
아니 그거를 맞춰야지 허영식이 되는 거야.
이거 맞춰도 손해야.
이건 귀신이면 절대 모르는 영식이 형의 젖꼭지 별명.
귀신 못 보게, 귀 전복지 못 보게.
증명의 귀신이 젖꼭지 못 보게! 이거잖아. 젖꼭지 별명 뭐야?
이거 뭐야? 이걸 내가 맞춰야 돼. 오케이.
증명해!
영식이 형의 젖꼭지 별명 페페로니.
정답! 아 영식이 형 맞네. 아 나 귀신인 줄 알고.
아니, 나 이제 피자 먹을 때마다 영식이 형 생각날 것 같아.
자, 잠시만요. 이거 저인 거 확인했으니까 삐처리 좀 부탁드릴게요.
아 미안하다. 아 나는 너가 허영식 아닌 거야.
맞아요. 두 분 다 맞고. 나.
아니 왜냐면 뒤에 발자국 소리가 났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가장 유력한 후보였어.
어어. 아, 맞습니다.
귀신이 틈탔을 유력한 후보기 때문에 엄격한 질문을 한 거예요.
아, 아, 아. 흔한 호기심하다 갑자기 마피아를 했네요.
상처만 남은 것 같은데.
실험 결과 어, 정말 저희도 뭐야?
어?
꺼진 거야?
카, 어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갑자기 왜 꺼져?
잠깐만, 나 손 이거 원래 귀신 있으면 전자기기들이 작동을 잘 안 하거든.
배터리 많이 있었어요?
네.
박수 한번 치고 카메라 끌게요. 하나, 둘, 셋.
털이
왜, 왜 박수 뒤로, 왜 뒤로 치지? 박수 왜 뒤로 치지?
아 질문하세요.
아, 잠깐만.
이거 딱 걸렸어.
아니, 모르세요?
네?
네?
귀신은 박수를.
반대로 해요.
아 이거 장난 안 치기로 했잖아.
아, 이건 누가 봐도 잠시만, 지방령님 이거는 누가 봐도 잠시만요.
페페로니.
확실히 귀신이야 이거.
아, 아, 넉다운이다, 넉다운, 진짜. 어. 페페로니 맛있게 먹겠습니다!
으뜸이 나왔다, 으뜸아! 으뜸아,
으뜸,
어, 형님
정신 차려.
으뜸이 형!
돌아오셨어요? 어, 슈뻘맨님 여기 왜, 웬일로 오셨어요?
기억 안 나?
방금 기억 안 나요?
아니, 나 지금 여기 왜 있어? 우리 한 번만 더 해볼래, 쉬었다가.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볼까, 진짜?
이걸요?
굳이?
한 번만.
아, 저희를 좀 보내고 싶으시구나. 이 정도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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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귀신이 나올 때까지 하시려고요?
목이 간지럽다고 하고 뒤에서 소, 소리가 났다고, 났다고 하니까 나는 너무 아쉬운 거야. 난 느낀 게 사실 없거든.
너는 느낀 게 없어서.
어.
아쉬운 분들만 해볼까요?
아니, 네 명이 필요하대.
그리고 발소리가 진짜인지 아닌지 우리도 영상을 좀 담아야 되고.
아. 어, 이번에는 그러면 신발을 벗고
오!
양말만.
오케이, 잠시 후에 만나요.
아무튼 진짜 마지막, 오케이.
아, 이번엔 저희가 좀 자리를 섞으려고 아까랑 좀 다르게. 네, 신발 벗으세요.
오!
근데 신발 벗었는데도 발소리 나면 이건 리얼이거든.
진짜.
바로 제가 박수, 바로 박수 두 번 칠게요. 바로 박수 두 번 칠게요.
그 진짜 진짜 장난치지 마세요. 진짜 무서우니까.
진짜 진짜 장난치지 말고.
어, 네.
아까 전에 처음에 깜짝
뒤로 보세요. 다 장난 약속. 야, 장난치지 말기.
약속 장난, 장, 장난 안 치기.
약속. 두 번째 실험. 어, 무섭다.
살짝 아까보다 좀 더 무서워진 것 같은데.
이것만 하면 집에 갈 수 있어. 살아남자.
아우, 살짝 소름 돋네. <laughs> 씨, 왜 그러지?
받으면 세 번 말하고 시작하는 겁니다.
네.
네, 닫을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한동욱, 한동욱, 한동욱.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신경, 신경, 신경. 벗으세요.
내가 말했잖아. 기절할 거라고.
물 좀 가져올게요.
왜, 왜 부르셨어요?
좀 도와주십시오.
어, 뭔데요?
깜짝 카메라 한번 할게요.
몰래 카메라?
네. 저에게 좀 공포스럽게 분위기 좀 어떻게든 몰아가고 준비된 건 일단은 다운이가 귀신 분장을 해서 박수 두 번 쳐서 다 같이 눈 뜰 때 영식이 형 뒤에 귀신 분장해서 서 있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시작 전에만 좀 무섭게 분위기만 좀 몰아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잘할 수 있어요, 잘할 수 있어요. 오늘 영식이 형 기절시켜 보자고.
이것만 하면 집에 갈 수 있어. 살아남자.
아, 살짝 소름 돋네. <laughs> 왜 그러지?
받을게요.
한동욱, 한동욱, 한동욱.
하나, 하나, 둘, 셋. 벗으세요. 몰래 카메라! 영식이 형 깜짝 카메라 쏘고!
아 진짜 와 너무 깜짝 놀랐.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 진짜.
아니 이게 뭐 저희 일단 흔한호기심 결과로는 귀신이 나타나지 않는다로 결론은 지었고요. 그래갖고 이렇게 끝나긴 아쉽고 저희 슈뻘맨님하고 만나기 쉽지 않잖아요.
아,
동우 형이랑 짜고 영식이 형 한번 놀렸습니다.
이렇게 해야 추억에 남아요. 아. 영식이 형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흔한남매와 동욱이 형에게 콜라보를 했습니다.
어, 언제 짰어? 언제 짰어 이거? 진짜?
그거는 비밀!
영상 보시 알아요? 아, 와 진짜 너무 놀랐어. 진짜 너무 놀랐어.
아니 진, 진짜 찐텐으로 놀랐어?
아니 진짜로 나 이렇게 가고 있는데 사람 사람 촉감이 갑자기 느껴져가지고 나도 모르게 소리를 질렀는데 갑자기 안대 벗으라고 했는데 처녀 귀신이 앞에 있으니까 당연히 놀라지. 어떻게 안 놀래 이거를.
이, 이 맛에 몰카하죠.
와.
아 너무 재밌네요. 우리 오늘 큰 웃음 주신 영식이한테 박수!
박수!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다시 안 올 것 같네요.
안돼, 우리 만나야 돼요. 아 오늘 진짜 우리 야 여러분들 그리고 뻘둥이 여러분들 합쳐서 야 뻘둥이 여러분들 정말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콜라보레이션 함께 해봤는데요. 저희 흔한남매 채널에서는 공포 흔한 호기심을 했고요. 또 슈뻘맨님 채널에서는 어떤 컨텐츠를 했는지 가셔서 확인해보시면 정말 재밌을 겁니다. 혹시 오늘 슈뻘맨님을 처음 보신 분이 계시다면 그분들을 위해서 한번 홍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슈뻘맨 영상 마법을 걸어놨기 때문에 한 번만 보면 빠져나올 수 없고, 최근에 슈뻘맨이 만든 슈뻘맨과 행복찾기 노래를 들으면 야하 여러분들 행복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이건 진짜 장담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흔한남매
슈뻘맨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야하! 야하! 야하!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티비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